아버지는 삼십 년 동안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셨어. 아들은 그런 아버지가 답답했지. 이제 시대가 변했어요. 문 닫고 좀 쉬세요. 하지만 아버지는 내가 없으면 동네 사람들이 불편해진다며 끝까지 가게를 지켰어. 아들은 결국 화가 나서 더는 못 도와드려요 라고 선언하고 말았지. 얼마 후 아버지는 건강이 악화되어 가게를 접게 되었어. 그제야 아들은 가게를 둘러봤어. 그런데 계산대 밑에서 나온 수십 장의 외상장부. 그 안엔 이웃집 할머니 세 개월째 우유 외상, 옆집 청년 취업할 때까지 빵 외상. 아버지는 자신을 위해 가게를 지킨 게 아니었어. 아들은 결국 눈물을 흘리며 가게 문을 다시 열었어. 아버지가 하던 방식대로 나도 해볼게요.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아들을 바라보다 조용히 미소 지었지.